Programmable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앞부분에서 설명을 드렸죠. 근데 이 과정에서 전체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을 더 빠르게 하려고, 즉 가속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된 것들이 특정 부분들이 특히 느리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더 빠르게 하면은 더 빨라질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다가 전체적으로 기술이 발전하면서 병렬 처리 기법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특정 부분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로 나눠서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그래픽스 하드웨어는 특히 vertex processing 부분하고 fragment processing 부분이 병렬로 처리되면서 전체적으로 속도를 굉장히 높였습니다. 이렇게 확장되어 나가는 데는 반도체 기술의 발전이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는데요. 기술이 발전하면서 처음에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을 만들 때 각각 한 단계씩만 가져와서 만들다가 느린 부분들을 더 빠르게 하려고 병렬 처리를 도입합니다. 우선 fragment processing 부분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로 변화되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집적되면서 vertex 쉐이더 부분도 여러 개로 나누어서 병렬 처리하는 식으로 발전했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그래픽스 카드 전체로 보면은 이런 병렬 처리를 하는 코어라 그러는데요. 병렬 처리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작은 씨피유 코어들이 천 개 이상 들어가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 그래픽 카드가 꽂혀 있다면 그 그래픽 카드 하나에 천 개 이상의 코어가 제공되고 있고, 우리는 이 천 개 이상의 코어를 동시에 돌려서 병렬 처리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에 병렬 처리가 도입되면서 또 하나의 개념이 들어오는데요. 바로 shader라는 개념입니다. shader의 원래 개념은 그래픽스 처리 전용의 조그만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단계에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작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갖다 붙였더니만 그래픽스 프로그램 처리하는 게 훨씬 좋아지더라 라는 개념이고, 원래 만들어낸 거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픽사에서 랜더맨 소프트웨어를 만들 때 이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상업적으로 성공한 것은 구십오 년에 토이스토리라는 디즈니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질 때 쉐이더 프로그램을 활발하게 사용해서 예쁜 애니메이션들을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쉐이더 개념이 계속해서 발전해오고 있는 상황에서 하드웨어도 발전합니다. 즉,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래픽스 전용의 어떤 그래픽 카드도 만들어지고 또 일부에서는 그래픽스 전용의 씨피유 같은 processing unit을 만들자, 즉 프로세서를 만들자라는 움직임이 있었고 그 결과가 지금의 지피유입니다. Graphics Processing Unit, 그래서 그래픽스만 처리하는 프로세서를 만들어내서 이것을 씨피유에 대응되는 개념으로 지피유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피유라는 프로세서에다가 조그만 프로그램을 돌리면은 특히 그래픽스 응용을 처리할 수 있는 작은 프로그램을 돌리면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바로 지피유에다가 쉐이더 개념을 도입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픽스 전용의 프로세서를 만들고 거기다가 special purpose의 작은 프로그램을 돌리면 될 것이다. 지피유를 기반으로 쉐이더 프로그램이 활발하게 사용됩니다. 이때 지피유에서 돌아가는 작은 프로그램을, 특히 병렬 처리로 돌아가는 작은 프로그램을 쉐이더 프로그램, 혹은 짧게 말할 때는 shader라고 이야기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쉐이더 프로세서, 즉 지피유에서 shader를 처리하는 작은 사이즈의 씨피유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shader라 그러기도 하고 쉐이더 하드웨어라 그러기도 합니다. 또 쉐이더 프로그램을 짜기 위한 특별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shader language라 그러고요. 또 이 shader language를 컴파일하는 특별한 컴파일러를 쉐이더 컴파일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의 지피유, 그러니까 그래픽스 카드는 기존의 피씨에서 있던 것을 그대로 다 가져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세서로 지피유가 있고 여기 돌아가는 프로그램으로 shader가 있고 이 shader를 짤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shader language가 있고 이 shader language를 컴파일하는 컴파일러로 shader 컴파일러가 있고 우리가 피씨나 데스크탑에서 사용했던 개발 환경이 그래픽 카드에도 그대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shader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짜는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을 프로그래머블 파이프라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통적인 파이프라인은 모두 브이엘에스아이 칩으로 구현되어서 한번 만들어지면은 이후에 수정이 불가능했습니다. 이런 경우를 fixed pipeline, 고정된 파이프라인이라 그러고, 그런데 반면에 shader가 도입되면은 특히 병렬로 처리하는 vertex processing 부분이 shader로 대체되고 또 fragment processing 부분도 shader로 대체되면서 해당 부분에는 지피유 내에 있는 코어들이 할당됩니다. 그러면 이 처리할 수 있는 작은 프로세서인 코어들이 쉐이더 프로그램을 돌리는 데 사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병렬로 돌아가겠죠. 바로 vertex processing을 위한 브이엘에스아이 칩을 shader로 대체하는 경우를 vertex shader라 그러고, 마찬가지로 fragment processing 브이엘에스아이 칩을 쉐이더 프로그램으로 대체하면은 fragment shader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의 그래픽 카드들은 전부 이 프로그래머블 파이프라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카드든 에이엠디의 그래픽 카드든 혹은 휴대폰에 사용하는 그래픽 카드의 경우에도 이런 쉐이더 프로그래밍을 기본으로 채택하고 있고 OpenGL은 당연히 이 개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강의를 통해서 이 개념들을 계속 공부해 나갈 겁니다. 결정적인 특징은 vertex processing을 하는 vertex 쉐이더 부분과 fragment processing을 하는 fragment 쉐이더 부분은 특별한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작은 씨피유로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이 작은 씨피유는 병렬 처리도 됩니다. 여러 개가 동시에 돌아갈 수 있죠. 그럼 아주 작은 프로그램을 짜서 여기 다운로드 한 다음에 실행시키고 있으면은 특별한 용도의 어떤 처리를 매우 빠르게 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쉐이더 하드웨어, 그러니까 지피유에서 shader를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할 건데요. 우리가 CPU 처음 개발했을 때하고 똑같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런 쉐이더 하드웨어가 나왔을 때는 어셈블리 언어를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OpenGL에서 특별한 용도의 ARB 어셈블리 언어라는 것을 개발해서 이걸 사용했고요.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어셈블리 언어입니다. multiply나 add 같은 이런 명령들을 가지고 있는 어셈블리 언어고 지금도 이 어셈블리 언어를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어셈블리 언어로 프로그램 짜는 게 별로 달갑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이걸 대체하는 high level 프로그래밍 언어들, 즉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제일 먼저 나온 것은 DirectX 쪽에서 에이치엘에스엘이라 그래서 High Level Shader Language가 나옵니다. 기본적으로는 C 스타일의 어떤 shader language를 개발했고요. 지금도 이 에이치엘에스엘은 피씨와 데스크탑 일부 그리고 엑스박스에서 DirectX가 돌아가면은 이 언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엔비디아에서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위해서 씨지라 그래서 C for Graphics라는 이름으로 역시 C에다가 그래픽스 성능을 추가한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CG 경우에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가 아니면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에이치엘에스엘인 경우에는 DirectX가 있어야 되고 씨지인 경우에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가 있어야 되고 약간의 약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호환성을 최고로 높이고 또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개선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OpenGL Shader Language 지엘에스엘이 나오게 됩니다. 지엘에스엘은 역시 C 스타일의 프로그래밍 언어긴 하지만은 OpenGL이 거의 모든 GPU, 그러니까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든 AMD 그래픽 카드든 혹은 휴대폰에 있는 그래픽 카드든 다 돌아가니까 이것들을 모두 지원해주는 형태로 발전했고요. 특히 지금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들에서 OpenGL이 돌아가기 때문에 지엘에스엘은 스마트폰에서 게임을 만들거나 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shader language가 되어버렸습니다. 지엘에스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